아멘. 네, 이 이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께서 어두운 세상에 오셔서 진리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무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칠십일 명으로 구성된 산헤드린 공의회의 의원이었으며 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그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높은 신분이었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행복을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인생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갈급함 속에서 구원의 방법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가 높은 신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으려고 밤에 찾아왔던 것이죠. 그래서 니고데모는 예수님께로 와서 자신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믿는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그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서 니고데모는 분명히 확신했던 거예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시구나. 이걸 확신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에, 그가 그렇게 알고 싶어하는 그 구원의 비결을 에, 말씀해 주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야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거듭남을 오 절에서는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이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물이라는 거는 예수님의 보혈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를 씻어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혈로 죄를 씻어내면 성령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임해서 성령의 역사로 죄에서 어, 해방되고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게 돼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의 말씀하신 거듭남은 영적인 거듭남을 뜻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영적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는 육에서 난 것은 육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육을 따라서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이라는 건 뭐냐면 나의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만을 추구하고 그것밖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육을 따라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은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영으로 나면은 어떻게 영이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성령을 따라서 생각하고 성령을 따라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나에게 큰 능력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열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성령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죄가 가득하면 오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로 속죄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십자가 앞으로 가서 예수님이 죄를 씻는 속죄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 피로 내 마음을 씻어달라고 죄를 고백하면서 그 죄를 씻어달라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계속 죄를 고백하다 보면 보혈이 죄를 씻기, 씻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내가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하셨는데 니고데모는 전에 거듭나야 된다는 말은 어디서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참 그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을 이해시키시기 위해서 이제 바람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시는 거예요. 바람이랑 성령이랑 다 헬라어로 프뉴마로 단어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람을 에, 설명, 바람을 비유로 해서 이제 성령을 설명하세요. 바람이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소리가 나니까 그 바람이 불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이것처럼 성령의 역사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에게는 삶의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살았던 삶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게 되는 삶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인간의 영혼 안으로 들어오면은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출생이며 거듭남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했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령을 받음으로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새롭게 되어서 그 인생 자체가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요, 사람이 거듭난다는 거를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다라고 어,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는 평생 살면서 자기만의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무너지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유대교의 선생이면서 아니 그렇게 학식이 깊고 그렇게 학식이 많으면서 어쩜 이렇게 영적인 세계를 모르냐. 내 말을 듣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배워라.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를 안다. 그러니까 나에게서 이 영적인 세계를 알고 배워라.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세상 이치에 밝고 풍부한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영적인 세계에 알지 못하면 그거는 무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마귀가 있고 예수의 능력으로 마귀가 쫓겨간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마귀가 파놓은 그냥 덫에 걸려가지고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멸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일류대학을 나오고 일류기업을 들어간다고 해도 영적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마귀의 미혹에 걸려서 마귀에게 종살이하며 고통스럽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인 세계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걸 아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가면 예수님이 비춰주시는 빛으로 진리, 그 진리의 빛으로 나의 영적인 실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자유인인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마귀에게 결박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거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탄이 나를 결박하기 위해서 그 나를 미혹하는 그 미끼가 무엇인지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아, 거기서부터 그 깨달음을 얻고 그 사탄의 미혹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마귀의 권세에서 풀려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우리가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참된 자유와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세상 공부를 가르치려고 힘쓰지 마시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시기를 바래요. 아무리 똑똑해도 이 영적인 세계를 모르면 마귀의 밥이 되어서 다 자녀들이 먹히게 되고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번에는 구약의 놋뱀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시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길이 너무 험난하니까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가 불뱀에게 물려 죽게 됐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이 이제 명하신 대로 놋뱀을 어, 만들어 장대에 달았어요. 그랬는데 그 놋뱀을 본 자들은 살게 되었습니다. 이걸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모세가 광야에서 든 놋뱀처럼 내가 십자가에 매달릴 것이다. 십자가에 달린 나를 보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생이라는 게 뭐, 단어가 무엇일까요? 이 영생이라는 건 몸이 영원히 산다라는 거. 우리가 영원히 산다는 그게 아닙니다. 이 영생이라는 거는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생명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생명력. 맨 처음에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셨을 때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넣으셨습니다. 이 생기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인 것입니다. 여기서 지금 번역한 그 영생과 같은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흙 플러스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 로 지음받았어요, 인간이. 그래서 생명이 되었다 그랬잖아요. 생명력이 넘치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이 처음에 어떻게 지, 지음을 받았냐 하면은요, 인간이 흙 플러스 육신으로, 흙 플러스, 이 흙이 육신입니다. 육신 플러스 하나님의 생명으로, 생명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는데 인간이, 인간이, 근데 아담이 한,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어? 흙으로 돌아갈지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예요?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이 죄로 인해서 떠나게 되었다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흙이 되는 거예요. 육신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어, 하나님이 그 선악과 사건 이후에 뱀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뱀에게 너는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그래서 이게 뭐예요? 흙이 되면은 사탄의 먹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먹이. 먹이. 그러니까 사탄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인간을 잡아먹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의 인간, 사탄이 인간을 잡아먹고 사는 거예요. 인간의 영혼 속에 사탄이 들어가 있는데 사탄의 먹이가 되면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너무나 고통스럽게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이렇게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탄의 먹이가 돼가지고 생명이 없이 살아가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으셔서 이 놋뱀이 되게, 구원의 놋뱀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이 보혈, 보혈로 죄를 속죄를 받, 받게 하신 거예요. 그 흘, 피로. 그러면 이 피로 죄를 씻김 받으면 떠나셨던 하나님의 생명이 다시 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인간에게 오게 되고, 그렇게 돼서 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탄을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생명을 누리면서 어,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은 생명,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불, 불뱀에게 물렸던 그 독은요, 바로 사탄의 독을 말하는 것입니다. 좌절과 낙심과 우울과 불안과 두려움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사탄의 독은요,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렇지만 이 독이 우리 가운데, 우리 영혼 속에 계속 퍼져나가면은 우리는 그 독으로 인해서 큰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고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이렇게 사탄의 독이 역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내 마음속에 있는 불안과 우울과 두려움을 씻어달라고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은 그 어떻게 됩니까? 보혈이 이 사탄의 독을 씻어내세요. 씻어내시고 하나님의 생명이 다시 우리 영혼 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생명으로 악한 영들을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낙심을 물리치고 우울을 물리치게 되고 두려움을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이 구원의 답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사탄의 독에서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생명을 주셔서 마귀를 이기게 하셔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근데 예수님이 아닌 다른 거를 바라보고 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있는 사탄의 독이 계속 퍼져가지고 우리는 그 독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마귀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처럼 우리를 미혹해서 세상의 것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사탄의 독이 우리 영혼에 다 퍼져가지고 우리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 힘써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냐면 성령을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속사람이 점점 강해집니다. 우리의 영혼이 점점 강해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면 우리가 영적 권세를 받아요. 그 다음부터는 왕처럼 환경을 지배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내가 지배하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는 것이 이렇게 가장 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와서 성령을 받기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나의 세상적인 욕망을 이루려고 그렇게 어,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유대 사회에서 가장 높은 신분이었던 니고데모가 그 영적 갈급함 속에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처럼 이 세상의 성공이 행복을 보장해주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령이 우리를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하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성령 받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과 심판으로 어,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은, 예수님을 이제 믿으면은, 믿으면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는데 믿지 않으면은, 믿지 않으면은 이건 거부죠. 거, 거부. 예수님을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왜 심판을 받냐면은 이 거부했다는 게 뭐냐면은요. 왜 거부를 했습니까? 이들은 빛 대신에 어둠을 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했다는 것은 빛, 빛 대신에 어둠을 택했, 어둠을 택한 거예요. 어둠을. 어둠을 택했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택, 택, 택한 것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자, 어, 빛이신 예수님으로 오면 자기 안에 있는 숨겨진 죄가 다 드러나잖아요. 그게 두려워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계속 죄를 짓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어, 오지 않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진리를 따른다면은 빛으로 들어와도 뭐 문제될 게 없잖아요. 오히려 빛으로 오면은 자기가 진리를 따른다는 게 드러나니까 적극적으로 빛으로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안 믿는 것이 빛과 어둠을 선택하는 그런 행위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빛을 거부하고 어두움을 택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인생이 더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더 어두운 어둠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어둠이 드러나는 게 부끄럽고 고통스럽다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어둠 속에서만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은 더욱더 어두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반드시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드러나는 게 창피하고 부끄럽고 고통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이 비춰주시는 빛으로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면 그 이후로는 우리는 빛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제 미혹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인 눈이 밝아지게 돼서 우리는 생명의 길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명의 길로 가서 구원받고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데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도 이 예수님의 빛으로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어, 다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어둠이 있습니다. 그 어둠은 뭐냐면 죄와 상처입니다. 두 가지예요. 나의 죄가 있고 내 과거의 상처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예, 이거를 고침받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 다녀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빛으로 내 안에 있는 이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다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해 교회를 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내면은 점점 죄로 썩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위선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위선을 하게 되면 사탄의 지배 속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그 빛으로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교회를 다녀야 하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 종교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의 그 문제를 발견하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를 다녀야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나의 그 내면을 직시해야 되는 거예요. 내 내면의 그 어두움을 외면하면은 안 되는 것이죠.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고 그것을 예수님께 고침받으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뚫고 나올 수 있는, 이기고 나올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어둠에서 해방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밝은 인생, 빛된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으로 거듭나는데, 성령으로 거듭난 이후에는 계속적으로 또 더 성장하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믿어지고 말씀이 들리게 되고 하나님이 깨달아진다 하더라도 거기서 멈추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지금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생명이 자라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자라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에 보시면은 이 영적인 단계를 삼 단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이 단계, 청년 단계, 아비의 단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단계는 뭐냐면 사랑과 돌봄만 받으려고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청년의 단계는 뭐냐면 악한 영과 싸우, 싸우는, 싸우는 그런 단계가 바로 청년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돌봄만 받으려는 그런 단계만 머물면 안 되는 거예요. 악한 마귀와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 악한 마귀와 싸우는 청년의 단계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싸우다 보면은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이 능력 주셔서 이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아비의 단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아비의 단계가 되면은 그때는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어요. 내가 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예수를 믿게 하고 그 사람의 신앙을 돌봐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태신자를 낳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단계로 어, 우리는 어, 올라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먹을 때 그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이, 거듭난 생명이 자꾸자꾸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 묵상하는 사람은 영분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아니까 사탄 마귀가 미혹하고 할 때 그것들을 금방 분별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분별을 할 수 있으면 인생이 생명의 길로 가게 돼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보혈로 죄를 씻김 받고 성령을 받아서 마귀를 물리치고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